안녕하십니까. 항공기상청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 일 저고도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실황입니다. 먼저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현재 강원 동해안에 약하게 에코가 관측되고 있으며 점차 에코가 생겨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운저고도 자료에서는 동해안과 제주도에 동풍으로 인해 천오백 피트 저고도 구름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시정은 전국이 특이사항 없이 십 킬로미터 이상이며 바람은 태풍 카눈의 전면대 영향으로 경상권 해안과 제주도 남쪽 동쪽 해상에 이십에서 삼십 노트로 불고 있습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전국에 강풍이 예상되니 앞으로 발표되는 태풍 정보를 미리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저고도 주요 기상 분석 및 예상입니다. 오늘 지상 시정 예상도에서는 강원 영동 지역의 강수로 인해 내륙 일부 지역의 소나기로 인해 시정 저하가 있겠습니다. 착빙은 오늘 없겠으며 난류는 오늘 천에서 삼천 피트 고도에서 동해안과 제주도, 남해상에 보통 내지 심한 난류가 있겠습니다. 오늘의 강수 예상입니다. 오늘도 어제와 유사하게 강원 영동 지역에 지형적으로 강수가 오겠으며 경기 남부, 충청, 전라권을 중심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많겠습니다. 지역별 예상 강수량은 다음과 같습니다. 다음은 저고도 고도별 습수 예상입니다. 오늘은 동해안 대부분 지역에 이천에서 삼천 피트 저고도 구름이 일중 분포하겠으며 소나기가 예상되는 내륙 지역은 이천 피트 내외 저고도 구름이 많겠습니다. 소나기가 일시적으로 강하게 내리는 곳은 실링이 더 낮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오늘의 국내 주요 기상입니다. 오늘 한반도는 동해안과 내륙 지역에 소나기가 있는 지역 이외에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어제 전라권에 강한 소나기가 있었을 때 시정은 일 킬로미터 내외, 운고는 이천 피트 내외로 관측된 것으로 보아 오늘도 어제와 유사하게 소나기가 강하게 내리는 지역은 운고와 시정이 아이에프알권으로 낮아지겠습니다. 소나기와 더불어 낙뢰도 함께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육 호 태풍 카눈이 북상함에 따라 오늘부터 점차 한반도에 강풍이 예상되는데 오늘은 낮 동안 남해상, 동해상, 제주 해상, 동해안, 경상 남해안에 평균 십에서 십오 노트, 최대 삼십 노트까지 바람이 강하게 불겠습니다. 이상으로 팔월 팔 일 저고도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